안녕하십니까, 38선 농원입니다. 오늘은 3월 6일입니다. 이쪽은 가식 이제 2일차 됐습니다. 가식 2일차 됐는데 모들은 거의 다 잘 섰습니다. 잘 섰고 지금부터는 이제 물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식할 때 이 25 트레이를 전부 다 적셔 가지고서 그렇게 가식을 했습니다. 보통들 이제 트레이 위에 상토 받고 이제 물을 뿌리고서 이렇게 가식을 하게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침지를 한 이유가 침지를 하게 되면 물이 전체적으로 포트 내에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저는 좀 번거로워도 포트를 상토가 다 속에까지 다 젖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식을 했습니다. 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또 뭐냐면은 초기 관수를 좀 늦게 하려고 그래요. 지금 아직은 저온기고 한데 너무 물을 자주 주다 보면은 뿌리가 제대로 내리는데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, 그러니까 처음에 충분하게 물을 전체적으로 물을 고루로 줬습니다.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한 5일 정도는 물을 안 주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오늘 이제 가식이 여기 2일차인데 이 정도면은 아주 상태가 좋고 아마 잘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희 모상 한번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